우리 본주님과 한번 봅시다. 아이디가 이거 세리네이안인가? 세리네이안 맞나요? 오백이십구 아르칸 하시고, 야, 아, 방금 따끈따끈한 또 유물 장비를 이 저한테 맡겨주셨네요. 음, 오, 야, 이거 타이탈로스 오연마 악세, 오연마 목걸이. 아! 반지를 사연마 반지를 드셨구나. 야, 이거, 야, 해금석이 삼백칠십 개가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이때까지 본 유저분들 중에서 해금석이 제일 많으신 분인 것 같은데? 야, 사슴탈도 있어요? 야, 이분 준비성이 아주 철저하십니다. 얼마나, 와, 이게 바로 그, 이 로스트아크 코스튬의, 여러분, 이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거든요? 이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한 부분을 사슴탈로 잘 메꿨잖아. 아, 역시 이분 뭘 아시는 분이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증폭을 유물장비는 거의 손을 안 댔고요. 무기 같은 경우만 살짝 이제 뭐 보라 하나랑 녹증 하나를 이제 띄우셨는데 삼십만 실링으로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로스트아크에서 거심, 선마, 모코코, 위대한 미술품 안 모은 게 하나도 없고 레벨도 높아요, 심지어. 로스트아크에서 할 수 있는 거를 모든 걸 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런 분 건 잘 떠야죠. 아니, 해야 돼. 제가 무조건 띄우게끔 신경을 좀 써보겠습니다. 네, 어차피 어레기한테는 안 맞는다고 가정하고 하는 건데, 근데 이거, 야, 지금 고장났냐? 야, 잠시만! 이럴 때 좀 두드려야 되는데? 지금 증폭이 혹시, 그렇지! 아, 여러분, 원래 증폭은 방심하면 나옵니다. 야, 이거 왠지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올 것 같은데 하다가 한 방에 나오는 게 증버지, 증폭의 아버지, 쵸쨩, 닥쵸 저거든요. 어, 우리가 여러분들 항상 방심시켜놓고 훅 들어오는 거야. 그냥 훅훅 하면서. 앞에 안 뜬 거는 우리가 이제 나중에 안 뜰 거를 미리 안 뜬 거기 때문에, 와! 뭐야?
짝짝짝.
아! 성경책님 짝짝짝. 아이, 좋습니다. 자, 갑시다. 이번에는 바지로 갑니다. 바지도 원래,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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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그냥 착착 착착. 바로 그냥 두 번 만에 바지 그냥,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액땜 한 거라고. 앞에 거는. 음. 원래 여러분 진짜 이 치고 빠지고를 잘해야 돼요. 증폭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 증폭하는 엔피씨를 속이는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하는 작업들이. 십이 회 정도 변경을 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십 회 정도 봐도 돼. 이십 회 정도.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열 번에 한 번, 열 번까지 마지노선이거든요. 증폭 하나당.
갑시다. 그렇지! 아, 잠시만! 아, 이거는 아니, 무기 이미 하나 있거든요? 야, 이거 슈렉 메타야? 그린벨트인데, 이거? 바지에다가 녹색 두 개 해가지고. 아, 이거, 이거. 일단 녹증 킵을 해둘게요. 킵을 해두고, 옷을 돌리자고. 옷으로 깝니다잉. 그렇지! 풍악을 울려라! 뿌뿌! 뿌뿌! 야, 이거 그냥 촥촥, 촥촥. 그냥 바로 그냥 싹, 싹. 하면은, 어? 제가 뭐라 말씀드렸으니까, 지금 파증 메타라니까, 지금 흐름이. 레이드가 나오기 전엔 당연히 빨증이었지만, 이제, 이제 여러분들, 어? 파증으로 갈아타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아, 오늘, 인생은 파증이지. 그래, 그래. 어차피 빨증 안 껴도, 원래 포커스가 다 이제, 이 레이드로 맞춰지고 있어가지고. 자, 갑니다. 오늘 흐름 괜찮네. 비록 앞에서는 잘 안 나오긴, 아! 그렇죠! 지금 뭐가 나와야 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필요한 건 보증이었거든. 보증이 하나도 없었어, 지금. 보증이 딱 정말 중요한 타이밍에 나와줬습니다. 아, 왜 이렇게 증폭이 잘 뜨나요? 왜 잘 뜨겠어? 어? 제가 누굽니까? 증폭의 아버지, 증버지 아니야. 원래 이게 제 평소 컨디션이거든요, 여러분. 모코코 대행은, 어, 그건 저희가 아니라 업체로 가셔야죠, 선생님. 이 방을 잘못 오셨네. 예, 여기는 제가 많은 거를 해드리지만, 그, 농사는 제가 안 해드리거든요. 농사는 이제 선생님이 나중에 시간 내셔가지고 천천히 띄우십시오. 예. 비심도 해주시나요? 뭐, 증폭에 뭐, 위아래가 있겠습니까? 예, 비심도 해드리고, 뭐, 유물도 해드리고 하는 거지. 그냥 요즘에는, 이제, 어? 뭐야. 요즘에는 다들 이제 주간에도 많이 올라오시니까 이런 유물 장비 이런 신청이 많이 들어오는 거지. 원래는 비심이 많았었죠. 예. 그쵸. 뭐, 내가 유물 증폭 잘한다고 해가지고 비심을 못하거나 하진 않으니까. 이걸 일단 스무 번까지 돌려볼게요. 이미 얘가 열일곱 번 돌려서 증폭이 두 개 나왔잖아요. 이런 상황이면은 좋은데 이게 너무 잘 터지면 그런 거 있잖아. 우리가 그 섰다 같은 걸 봐도 이런 걸 이제 막 그 호구를 잡는다고 하죠. 얘네가 일부러 막 돌려줘. 이엔투스가 막 돌려주면은 이제 막 우리도 막 신나가지고 막 같은 부위 계속 돌리는데 저희는 이런 거에 제가 원투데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안 속습니다. 바로 뚜껑으로 갑시다. 갑니다.
인파는 증폭 뭐뭐 띄워야 잘 띄운 건가요? 인파도 딜러이기 때문에 보통 그 증폭이 직업이 다르다고 해가지고 뭐 막 달라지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녹증 두 개, 뭐 녹증 두 개 정도, 그 다음에 보증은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 그거 하고 나머지는 빨증을 띄우시거나 뭐 아니면 파증을 띄우시거나 어떤 거를 띄우셔도 상관은 없죠. 음. 자, 여러분 증폭 오프, 아, 벌써 또 민심이 흔들리시는데, 여러분 원래 열 번까지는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리는 거는 무조건 뭐 나오고 안 나오고를 하는 게 아니라 안 나올 때가 있죠. 그 안 나올 때 이제 아마추어는 계속 돌려서 실링을 날리고 프로는 다른 데로 방향을 이제 돌리거든요. 어. 자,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어, 그런 거 우리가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작업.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무기를 다시 좀 돌리러 와요. 무기. 어, 원투데이 합니까, 장사. 기다려보세요, 선생님들. 너무 급해, 지금. 음. 갑시다. 이번에 무기로 좀 전향을 해가지고. 아! 그렇지! 여러분, 제가 뭐라 했습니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증폭이 오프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 그러면은 우리도 로 이거 스마일 게이트를 속여야죠. 페이크 주란 말이야. 어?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되게끔 만들어야죠. 페이크 갔다가 요리조리 갔다가 부유도 바꿔주고 그런 식으로 해야지. 뿌뿌 뿌뿌. 요게 증폭이죠. 이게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란 말입니다. 예? 안 나온데 계속 이제 어? 달리면은 뭐 우리가 딴 집으로 가면 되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상위로 갑니다. 다시 상, 다시 상위로 갑니다. 저는 핵이죠. 제가 진짜 다른 건 모르겠는데 증폭은 핵이 맞아. 개, 잘, 핵. 어, 이거는 뭐 제가 한두 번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저도 솔직하게 말씀드리거든요. 나 호크아이 컨트롤 제가 막 뛰어나진 않아요. 뛰어나진 않지만 증폭? 난 증폭은 잘한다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 효율이거든요, 원래. 흐름이고. 갑시다잉. 자, 일단 보증이 하나 더 나와야 됩니다. 보증이. 보증이 하나 더 나와야 돼요. 일단은 이것도 서른 번까지 돌려보고, 여기서 왠지, 아, 안 나오면은, 자, 이러면 또 어떻게 해야 돼? 옆집에 한번 살랑살랑 다녀와요. 자, 특성 변화 하는 것처럼 장비도 한번 보다가 아이 쇼핑 하는 거거든요. 자, 다시 일로 슥슥슥 와가지고, 어디 안 남았었지? 아까 모자를 실패했었죠? 그러면은 모자로 가겠습니다. 나 보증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제는. 아이고! 보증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파증 너무 많이 준다, 야. 어, 저도 선을 지키거든요? 아닌 건 아닌 건데, 아이, 파증 너무 많이 준다, 야. 파증이 그냥, 아, 참. 보증 하나는 줘도 되는데. 어, 이렇게까지, 아, 참. 그냥, 뿌! 한번 해줘야지, 이거는. 어, 너무 많이 하면은, 감칠맛이 안 나거든요. 녹증 빼고 아무거나 다 놔도 돼요. 녹증 빼고. 이 채널은 다르죠. 제가 왜 이 채널을 갔냐면은, 원하는 우리가 룬이 달라요. 채널마다 잘하는 집이 다르기 때문에. 자, 일단은 노리고 왔습니다. 아이, 그럴싸한 형님. 아이고, 일단 빨증? 빨증 괜찮아요. 이 채널이 원래 빨증을 잘 주긴 했는데, 아, 이거 뭐 빨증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근데 원래 빨증 좋아, 빨증 좋아. 이미 지금 빨증이 하나고 제가 밸런스를 지금 맞춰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아, 그래도 솔직히 지금 상황은 저는 보증이 더 급하기 때문에, 일단 이 상의 요놈이 심상치 않거든요. 심상치 않지. 우리가 정말 마지막 퍼즐 한 조각 보라색 증폭이 필요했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심상, 아, 이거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이 심상치 않으면 내가 원하는 게 뜬다는 거였거든. 이거는 그냥 바로, 어? 뽀뽀! 뽀뽀! 하는 거지. 마지막 보증이었거든요. 너무 이쁘게 잘 뽑았지. 너무 잘 뽑았지. 일단 기다려봐요. 아직 저희의 증폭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는 어, 견갑으로 갑시다. 견갑 갑니다. 여기서 뭐 나와야 되냐면은 빨증이 나와야, 아, 나, 아, 입이, 아. 아니, 여기서는 빨증이 나오면 좋아, 좋, 빨증으로 밸런스 잡는 것도 딱 말하려고 했었는데, 아, 여기서 참. 아이고야, 이게, 어? 빨증 뜨면 너무 좋지. 요, 입이 방정이야, 입이. 예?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잖아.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은, 파증이 네 개고, 빨증 두 개거든요? 이러면은 이제 마지막 바지에서 우리가 파증을 하나 띄우면은, 그러면은 뭐, 딱 삼십 퍼센트로 다음 흑야요호 다음 주 거까지 대비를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지금 황금 밸런스 다 맞췄거든요. 하지만 저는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아직 우리가 하나, 하나에서 많은 실링을 쓸 수도 있고 적은 실링을 쓸 수도 있는데, 이 하나로 보겠습니다. 아, 역대 증폭작은 이거보다 더한 증폭이 많아요, 성규님. 어, 제 방송을 이제 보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게 정말, 이것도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백만 실링 썼거든요. 백만 실링 써서 유물장비 백만 실링으로 다 띄운 거면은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이거보다 더 띄우신 분이 몇 분 계세요. 예, 몇 분 계십니다. 막 다섯 번 돌릴 때마다 증폭 뜨신 분이 있거든요. 뭐 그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음. 마지막 하나 남았거든요. 이분 거. 이분 장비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여러분 위 아래 어떤 게 나을까요? 여러분들 위를 좋아하십니까? 아래를 좋아하십니까? 이거는 시청자분 의견 한번 흐름 이어갈게요. 아, 제 앞에 어떤 유저도 초장처럼 똑같이 벗고 <laughs> 사슴달 쓰고 기도하는데, 아, 많이 보신 분이야. 위, 위, 아래? 남자는 위, 아래도 계시고. 어우, 이거 너무 이거 치열한데? 난 아래가 좋아. 위, 어우, 여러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한 번씩 돌, 아, 한 번씩 돌릴 순 없고, 남자는, 아, 남자는 아래겠죠? 아래로 갑시다. 자, 짜! 아! <laughs> 뭐야! 와, 이게, 이게, 게임이야, 이게? 아니, 주라고 진짜 줘? 야, 알아서 눈치껏 파증 하나 넣어놨어야지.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진짜. 앤디 교환해도 된다고요? 앤디 지금 어디야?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 어? 설마, 아직 기회가 남아있습니까? 오케이. 갔다 오겠습니다. 와, 트라곤 칠 레벨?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배라면 가능하다. 이 배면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칠 레벨 트라곤에, 그 다음에 항해, 이 tier, full set, 노트 속도가 지금 이십팔 노트거든요. 통상 이십팔 노트짜리 트라곤 한번 감상하고 가시, 가시겠습니다. 오, 이거 뭐야? 스타더스트? 아, 모험머리구나. 자, 이제 남은 거는, 자, top, mid, bottom이거든요. 이번에는 아까 top이랑 bottom 갔으니까 미드로 갑시다. 남자는 미드거든요. 미드로 가자, mid! Mid로 가자. 남자는 미드. 파증? 파증도 괜찮아요. 파증이 제일 베스트야, 지금은. 빨증도 좋은데. 그렇지! 아. 야, 오래 걸, 오, 이번에 좀 쉽지 않았네. 야, 여러분! 뽀뽀! 뽀뽀! 아, 끝났다.
아, 백오십만에 풀증폭이면은 진짜 잘 띄운 거 아니야, 이거? 오늘 백오십만 실링 써가지고 다섯 개에다가 빨증 두 개 띄운 거니까, 어, 와!
본주입니다. 유물론작 증폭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세영님! 후원 감사합니다. 또, 막판에는 우리가 쉽지 않긴 했는데, 세영님도 간절히 바라셔서 잘 된 게 아니 싶고, 아닐까 싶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같이, 어, 이분께 기운 주셔가지고 잘 뜬 게 아닌가 싶네요. 야, 그래도, 그래도 떴네, 떴어. 떴네, 떴어. 그쵸? 예. 의미가 크지. 이게 또 다음 주 데뷔를 해서, 아! 데뷔를 해가지고 잘한 거니까. 아무튼 덕분에 즐거웠습니다.